여러분 안녕! 경찰학 강사 이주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찰청장 관련해서 OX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5문제 준비했어요. 먼저 정지하시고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풀어보셨나요? 1번부터 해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맞는 지문이에요. 경찰청장은 국가경찰에 관한 사무를 총괄하죠. 2번 경찰청장은 국회가 아니라 국가경찰위원회의 동의를 받아 행안부 장관의 제청으로 국무총리를 거쳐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이건 잠깐 고도리를 보고 올게요. 대통령이 임명하는 것 중에 하나, 둘, 셋, 넷까지 암기할게요. 맨날 헷갈리는 부분이 동의냐, 제청이냐, 추천이냐, 경찰청장이냐, 어떤 위원회냐 이거잖아요. 경찰청장은 어차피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암기할 부분은 국가경찰위원회의 동의를 얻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청동기로 딸게요. 경찰청장, 국가경찰위원회 동의, 청동기. 3번도 고도리를 먼저 보고 오도록 할게요. 초록색 글씨. 경찰청장은 원칙적으로 수사에 대한 지휘 감독권이 없죠. 수사는 국가수사본부장이 하잖아요. 근데 예외적으로 중대한 위험 초래 발생해서 긴급 중요한 사건의 경우 국가수사본부장을 통해서 지휘 감독 가능합니다. 전시, 사변, 천재지변 같은 비상사태에는 직접 지휘 명령할 수 있습니다. 국가수사본부장을 통하는 것과 직접 하는 것 비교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3번 보시면 경찰청장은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 또는 중대한 위험 초래하는 긴급하고 중요한 사건의 경우 누구를 통해서? 국가수사본부장을 통하여. 4번 경찰청장이 비상사태 때 직접 지휘 명령하잖아요. 그럼 국가경찰위원회에 즉시 보고합니다. 다만 자치경찰 사무 관련해서는 미리 국가경찰위원회 의결을 거쳐야 하고 긴급한 경우에는 우선 조치한 후에 지체 없이 국가경찰위원회의 의결을 거쳐야 합니다. 자치경찰 사무 관련해서지 국민의 안전한 중대한 어쩌고 저쩌고 그럴싸한 이유 나오면 오답입니다. 5번 경찰청장은 어디에 보고한다고 했죠? 국가경찰위원회에 보고한다고 했죠? 여기 계속 바꿔냅니다. 행안부 장관이라던가 국가수사본부장이라던가 국회 소관상임위원회라던가 국가경찰위원회에 보고합니다. 국가경찰위원회. 여기까지 경찰청장 고도리 OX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